<clears throat> 일단은 세팅 좀 할게요. 오늘 먹을 거는 보면 아니까 잠시만 계세요. 지역마다 다 다르겠지만 우리 지역은 이상하게, 어? 우리 지역은 이상하게, 어? 여기 짜장면 이런 거 시키면 고춧가루를 안 갖다 준다. 다른 지역 이런 데는 고춧가루 그냥 말도 안 하고 그냥 갖다 주던데. 지역마다 차이가 있나 봐. 아, 여기 근데 간짜장 여기 맛있어. 음, 여기 간짜장인데 여기 간짜장 맛있어. 여기 간짜장 진짜 맛있어. 여기는 야채를, 야채가 신선해서 너무 맛있어. 간짜장이. 짜장면도 불지가 않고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간짜장이. 이 간짜장이고 이게 그, 아씨 다 흘렸다. 잠깐만요. 죄송해요. 에이 씨발 무식한 새끼. 이 탕수육이니 개새끼야? <laughs> 이게 씨발 그 유명한 깐풍육이라는 거야. 촌놈 새끼야. 어? 니 먹어봤어야 알지. 나도 처음 먹어봐 이 새끼야 오늘. 어, 냄새 봐. 깐풍육, 깐풍육. 아, 뜨거. 아, 깐풍육. 깐풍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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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풍육하고 간짜장. 잠깐만. 일단은 깐풍육을 이걸, 이걸 맛보기 전에 한번 먹어보자. 어떤 맛인지 한번. 야, 어떤 새끼가 씨발 깐풍육 먹으라고 했냐 이 개새끼야. 맛다가리 존나 없네. 이거 뭔 맛이지? 내가 잘못 먹었나? 매워. 원래 매운맛인가? 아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단은 잠깐만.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음, 다시 먹어볼게.
강퇴하세요, 강퇴. 강퇴, 강퇴, 얘들아. 얘들아. 계속 그러면 강퇴해야 돼. 강퇴해주세요. 강퇴해주세요, 강퇴. 아, 기분 족같네, 진짜. 아니, 씨발놈들 짜장면도 뿌려서 그랬어, 이 개새끼들이! 아니, 씨발놈들이 짱끼를! 아니, 야, 이게 원래 맵고, 원래 매운 거냐? 매운 걸 둘째치고, 씨발, 무슨 이상한 양키 냄새가 난다, 깐풍육에서. <clears throat> 솔직히 말하는데, 내 깐풍육을 내가 이십오 년 살면서 처음 먹어보거든, 진짜. 내 스타일은 아니다. 탕수육이 더 난 것 같아. 탕수육이 더 난 것 같아, 솔직히. 내 입맛은 아니야.
<clears throat> 내 입맛이 아니야. 내 입맛이 아니야. <clears throat> 몇 킬로 나가냐고 나? 몇 킬로 나가는 걸로 보이냐? 술이 아니라 사이다야, 사이다. <clears throat> 맛없어. 아, 진짜 존나 맛없어. 뻥안치고. <clears throat> 여기다 다시는 시켜 먹으면 안 되겠다. 여기다가 이 중국집에다가 다시는 시키면 못하겠어. 진짜로. 다시는 여기다 시키면 손모가지를 자르겠어. 아, 존나 맛없어, 씨발, 여기. 아, 씨발, 야, 씨발, 야. 짜파게티를 끓여 먹어도 씨발 짜장면보단 맛있겠다. 아우, 이게 씨발 간짜장이니? 아, 맛다가리 없어. 아, 씨발.
아, 진짜로 짜파게티를 끓여 먹어도 이거보다 맛있을 것 같아. <laughs> 아, 씨발. 아니, 씨발, 여기서 발가락, 발똥 냄새가 나, 씨발. 여기서 당근을 씨발 무슨 양파랑 이런 걸 얼마나 많이 넣길래 향신료 냄새가 난다니까. 향신료 냄새가. 아, 향신료 냄새가 나. 향신료, 향신료 냄새가 심하다니까. 인도 냄새가, 인도 냄새. 아, 진짜 내가 여태까지 먹방하면서 진짜 이것저것 다 시켜서 먹어봤지만 최악이야, 최악. 예전에 밥 먹다가 벌레 나온 집 있잖아, 벌레 나온 집. 거기보다 더 최악이야. 어, 존나 맛다리 없어, 씨발 진짜. 와, 씨발. 야, 여기 주방장 새끼 씨발 때려치라 그래, 때려치라 그래. 어? 내가 씨발 발 누워서 발가락으로 씨발 수, 수타를 뽑아도 이거보다 맛있겠다. 어, 맛다리 존나 없네. 아, 차라리 씨발 오늘 그냥 송월관 그거 고기나 먹을걸. 떡갈비나. 아, 떡갈비도 땡겼는데. 아우 씨발 이게 뭐야, 이게 무슨 개 족같은 맛이야 씨발. 아우 씨발 짜장면에서 씨발 아주 발가락 냄새가, 발가락 냄-, 발똥 냄새가 나네 씨발. 아우 씨발 양키 냄새가 나 씨발. 여기서 돼지고기에서 양키 냄새가 나. 그 씨발 지나가면 양키들 그 이상한 냄새 나는 거 있지. 그 씨발 양키 냄새가 난다니까 여기서. 아우 씨발. 그 알지 알지 니네 그 지-, 양키들 지나가면 양키들 그 향수 그, 그 이상한 냄새, 그 냄새가 나 씨발 음식에서. 어우 향신료 냄새가 난다니까. 아우 씨발 맞다 진짜 존나 없네.
아, 잠깐만, 군만두는 좀 괜찮거든 여기가. 아, 군만두도 씨발 뭐 이상한 이상한 냄새가 난다. 야, 씨발놈들 이거 요리를 어떻게 하는 거냐 여기. 아니 씨발 요리를 어떻게 하는 거야. 아우 씨발, 아우 속쓰려. 아, 내가 음식 먹고 씨발 내가 욕하기는 내가 처음이네. 이 쌍놈의 개새끼들 이거. 아, 찾아가가지고 씨발 불도저를 밀어버릴라 중국집을 씨발. 장사를 이따구로 하고 지랄이야. 전화하라고? 아이 됐어. 전화 아까 하니까 전화 받는 사람이 할머니가 전화가 받더라. 할머니가. 남자가 받는 것도 아니고 여자가 받는 것도 아니고 할머니가 전화 받더라. 할머니가 주문 받던데 씨발 전화해서 뭐라고 하냐. 아이, 가족끼리 하는 것 같은데. 아유, 내가 씨발 간짜장 먹으면서 양파만 골라 먹긴 또 처음이네. 씨발, 야 이거 봐봐. 아유 씨발 내가, 아유 내가 다시 여기다 시키면 내가 씨발 내가 어? 배때기에다 칼 꽂고 내가 자살을 한다. 자살을 해. 아유 씨발 이게 진짜 씨발 맛다가리 존나 없네. 얼마냐고 이거? 삼만 원이야 삼만 원. 이 깐풍육이 이만 오천 원이고 간짜장이 오천 원이야. 삼만 원이야. 아, 난 진짜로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딱 방송 보시면 생긴 거는 씨발 존나 잘 처먹게 생겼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 근데 나 은근히 내가 이런 것도 예민하단 말이야, 먹는 거에. 아니 근데 씨발 진짜 뻥이 아니라 그 우리 막 길거리 돌아다니면 양키 새끼들 막 그 향수 냄새 있잖아, 이상한 거. 그 냄새가 나. 그 냄새가 나. 그 냄새가. 그 냄새가 나.
뻥안치고 진짜 그 냄새가 나. 아, 그만 먹어야겠다. 못 먹겠다. 씨발, 솔직히 이거 봐라. 나 진짜 존나 진짜 여러분들 딱 보시면 저 새끼 돈 낭비하네, 뭐 음식 낭비하네 그러는데 나 억지로 먹고 토할 것 같아 진짜. 억지로 먹으면 지금 이거 삼다수나 갖다 먹어야겠다. 삼다수로 배나 채워야겠다. 씨발.